안녕하세요. 저희는 Global Nursing Simulation 교과목을 이수한 옥경민,
손지연입니다. Global Nursing Simulation이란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 진행된 글로벌 현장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서 호흡기 감염병 시뮬레이션 간호 교과목입니다. 수업은 국제적 호흡기 감염병 간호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되었습니다. 임상에는 이미 호흡기 감염병과 끝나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번 GNS 수업을 통해 미리 국내외 호흡기 감염병의 실태와 간호에 대해 학습해 볼 수 있었고, 학생 간호사로서 접해보기 어려운 개인 보호장구 PAPR을 직접 실습을 통해 착탈의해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본 심폐소생술을 포함한 응급간호 시뮬레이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학습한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팬데믹입니다. 현재 전 세계가 COVID-19으로 인해 팬데믹 상황입니다. 팬데믹은 세계보건기구 WHO가 선포하는 감염병 최고 경고 등급으로 세계적으로 감염병이 대유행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를 충족시키려면 감염병이 특정 권역 창고를 넘어 2개 이상의 대륙으로 확산되어야 합니다. 인류 역사상 팬데믹에 속한 질병에는 홍콩 독감, 신종플루, 그리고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COVID-19 이렇게 세 차례뿐입니다. 감염에 대해서도 학습하였는데요. 감염증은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정착하고 증식함으로써 질병을 일으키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전염병은 특정한 병원체나 그것의 독성물질로 인해 질병이 사람이나 동물 같은 병원소로 전파되는 질환이고, 감염병은 국가의 관리가 필요한 모든 감염성 질환을 뜻합니다. 호흡기 감염병은 호흡기를 통한 바이러스 전파로 인하여 생긴 호흡기 질환이 동반된 감염병입니다. 감염 전파의 3대 요소에는 병원체, 숙주, 전파 환경이 해당됩니다.
수업을 듣기 전에는 감염을 공포, 무서움과 같이 단편적 시각으로 바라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수업을 통해 감염증, 전염병, 감염병의 정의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 확실히 학습하고 감염 전파의 3대 요소는 무엇에 해당하는지 등 감염에 대해 심도 있게 배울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전파 경로별 격리 방법에는 접촉주의, 비말주의, 공기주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의료진은 감염병에 따라 알맞은 격리 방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번 교과목에서 레벨 C, D 보호구 착탈의 방법을 배웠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준비물을 준비합니다. 수분 공급을 하고 화장실을 갑니다. 몸에 있는 장신구를 제거합니다. 머리를 단정하게 정리합니다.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속장갑을 착용합니다. 보호복을 앞뒤로 점검합니다. 지퍼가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 보호복을 착용합니다. 지퍼를 채운 후 보조 덮개를 확인합니다. 덧신을 착용합니다. 매듭은 풀기 쉽게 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마스크 밀착을 확인합니다. 고글을 얼굴과 밀착되게 착용합니다. 후드를 착용합니다. 겉장갑을 착용합니다. 병실을 나오기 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오염을 확인하고 닦아냅니다. 손위생 후 신발끈을 제거합니다. 손위생 후 겉장갑을 제거합니다.
손위생 후 보호복을 탈의합니다. 지퍼는 아래에서부터 손으로 더듬어 위쪽 지퍼 손잡이를 잡아내립니다. 후드를 벗어줍니다. 보호복을 탈의합니다. 바깥면을 안쪽으로 감싸듯이 돌돌 말며 벗어줍니다. 덧신과 함께 보호복을 탈의한 후 격리 의료 폐기물통에 버립니다. 손위생 후 고글을 제거합니다. 상반신을 숙이고 얼굴과 최대한 멀게 하여 벗습니다. 손위생 후 마스크를 제거합니다. 상반신을 숙이고 얼굴과 최대한 멀게 하여 벗습니다. 손위생 후 속장갑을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레벨 C 보호구 착용은 레벨 D 보호구 착용이랑 비슷합니다. PAPR 후드를 착용합니다. 이때 후드의 내부가 안면부에 밀착되었는지 확인합니다. PAPR 벨트를 허리에 두른 후 허리에 맞게 고정합니다. PAPR 벨트 쪽 접합 부위와 후드 쪽 호스를 딸깍 소리가 나도록 연결합니다. 전원을 누르고 공기가 잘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호복 착용 상태를 확인합니다.
프로토콜의 한 단계 한 단계마다 얼마나 중요한 과정인지 배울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사소하게 생각했던 끈을 쉽게 풀 수 있는 형식으로 묶는 것도 탈의 시 의료진의 안전과 직결되기에 필수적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의료진의 협력의 중요성도 알게 되었습니다. 레벨 C와 PAPR을 착용할 때 관찰자와 착용자가 협력하여 신속하게 착의 과정이 이루어져야 불편함 없이 착용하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공모전 참가를 통해 현재 COVID-19과 맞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분들의 노고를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모두가 당연히 여겼던 평온한 일상생활을 되찾길 기원합니다.